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떤 궁금증 있으실까요?
아, 예. 용산구 원효로 이가 신축 투룸 다세대 빌라, 저, 향후 전망이 궁금해서요.
네. 네, 지금 살고 계신 건가요, 거기에?
아니요, 전세 주고 있어요.
전세 주고 계시고 몇 년 정도 보유하셨어요?
네. 아, 신축이 돼서 지금 일 년 됐어요.
이제 일 년 됐고, 그럼 전세는 이 년을 맞추셨겠네요, 우선은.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전망 궁금하신 거죠?
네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지금 몇 평대죠? 지금 보유하고 계신 게?
아, 실평수가 아홉 평이고요. 대지는 오 점 이 평이요.
이거 얼마에 매수를 하셨을까요?
사억 구천이요.
오억이네요, 오억.
네.
전세는 얼마에 주고 계신가요, 지금?
이억 삼천이요.
어, 이거 언제 매수를 하셨죠?
어, 시월 초에요. 금년 시월 초요.
얼마, 그러니까 보유기간이 굉장히 짧으시네요, 지금.
네.
지금 여기가 어디, 그 어떤 곳인지 알고 매수하신 겁니까, 혹시?
어, <laughs> 저기, 재개발 지역이라고 그러던데요.
그러니까
옛날에 재개발 지역으로 됐다가 저기 해제된 지역이라고 그런 지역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네. 용산이라는 지역 있지 않습니까? 용산이라는 지역.
네.
이거 제가 특히나 그 주의를 어, 드린 어떤 투자가 어, 용산인데, 어, 용산 지역 내에서는 이게 아직 개발 지정이 안 된 곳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개발이 확정되지 않은 곳 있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이게 장기 투자가 의무화란 말입니다.
네.
장기 투자가 의무. 그럼 이게 장기 투자가 의무화가 될 때 최, 그러니까 최적의 조건이 뭐냐면 안정성이에요.
네.
안정성. 그러니까 안정성이 최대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사실 안정성이 조금 부족합니다.
네. 네.
왜냐면
네.
이게 그 지금 뭐 외지에서 오시거나 아니면 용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천팔 년도 있지 않습니까? 이천팔 년도.
네.
이천팔 년도에 용산이 한참 올랐을 때 대지 지분이 평당 일억 원 정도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여파가 좀 심한 지역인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재개발이 아니라 역세권 시프트 사업이라고 해서 서울시에서 지금 어 진행된 게 아직까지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추진만 계획하고 있는 상태고 뭐 확정되고 이런 건 하나도 없는 상태란 말입니다.
아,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오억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네네. 네.
어, 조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 지금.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어, 시세는 이미 오른 시세에 사버렸고 그 개발의 여파는 아직 진행이 되지 않은 상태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게 개발의 여파가 있을 동안은 어쨌든 간에 장기 투자가 의무한데 이 동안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럼 이 중에 이게 어, 시세를 못 따라가 버리는 와중에 예를 들어서 시청자님이 다른 사정에 의해서 빠져나오고 싶을 때는 이게 오히려 손해를 보고 빠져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다 괜찮은데 아직까지 이제 개발만 보고 들어가신 거 아닙니까?
네.
개발만 보고.
아니요, 저 국제, 업- 용산의 국제 업무지구 그것도 바라보고 산 건데요.
그러니까 용산의 국제업무지구나 아니면 뭐 민족공원 개발이나 이런 개발들 그 주변 지역에 재개발이나 이런 지, 그 개발이 확정된 곳이 아니라 아직까지 개발이 미확정된 곳이고 역세권 시프트 사업이에요.
네. 네.
시프트 사업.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안정성이 굉장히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시세를 높게 사버렸단 말입니다, 지금.
네.
그러면 이거는 그 최대한 최대한 좀 빨리 갈아타 보심이 현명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투자를 하는 게 돈과 시간을 버는 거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 돈과 시간을 어, 낭비하는 투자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용산에 투자하실 때 가장 주의점이 물건을 굉장히 잘 고르셔야 됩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더 흐른 이후에 매도를 하신, 하시기보다는 그런 시간이 흘러나가기 전에 매도를 하시고 조금 더 어, 개발의 가능성이 있거나 아니면 조금 더 안정적인 곳으로 갈아타심이 어, 차후의 결과치로서는 조금 더 현명한 재테크의 결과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청자님. 이렇게 결론을 좀 내드릴게요.
아, 네.